안녕하십니까, 윤선배입니다. 드디어 일 티어 무기를 만들게 됐습니다. 재료를 모으는데 좀 오랜 시간 걸리긴 했어요. 이 tier도 아니고 삼 tier도 아니고 일 tier입니다. 일 tier 무기는 어떤 거냐면 밤냥이 돌 들어가는 게 삼 tier고요. 호롱돌이 들어가는 거, 푸른 결정 네 개 들어가는 거, 요게 이 tier고, 속성 공격력이 붙어있는 거요. 냉기 정수가 들어가고 푸른 결정 여덟 개가 들어가는 거, 요게 이제 일 tier입니다. 재료를 다 모았어요. 왜 굳이 이 tier를 안 만들고 왜 한 번에 일 tier로 넘어갔는지 궁금하실 건데, 지금 제가 녹템 끼고 있어요. 그냥 천천히 하자 마인드로 녹템을 끼고 있다가 일부러 파템 안 맞추고 이 tier 넘어가려다가 이 속성 무기가 이 tier보다 데미지가 이밖에 높진 않지만 치명 육을 빼버리고 냉기 속성 증폭률 구 점 육 퍼센트에다가 장착을 하게 되면 공-, 공격에 냉기 속성이 부여가 된다고 하면서 데미지가 상당히 높다고 하더라고요. 개척자 지팡이 육짜리보다 냉기 먹은 지팡이 오짜리가 훨씬 더 데미지가 잘 나온다고 해서 요거를 선택을 하게 됐어요. 제작 비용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얼마 정도 들어갔는지 확인해 드리면은, 일단 냉기 정수가 열두 개가 들어가잖아요. 각 서버마다 시세가 다르겠지만 저희 서버는 천 다이아 개당 그렇게 거래가 되고 있어요. 지금은 좀 더 올랐습니다. 이천 원이 넘게 거래소에 올라와 있는데 천 원짜리가 다 팔렸어요. 이 무기가 좋다고 좀 소문이 났나 봐요. 천 원짜리가 다 팔려서 지금은 천 원에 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얻으려면은 어, 본인 거래소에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파티 던전 환영의 설원을 뛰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얻는 건데, 얻을 때 한 번에 두 개를 얻어요. 귀속이나 거래 가능으로. 그래서 거래 가능이 나오면 이렇게 파는 거고, 귀속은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환영의 설원을 돌 때 마지막에 추가 보상 있잖아요. 이백 다이아, 이백 다이아, 사백 다이아를 투자를 해가지고 꼭 한 번 더 보상을 추가로 한번 받아보세요. 그리고 마지막 방법으로는 이게 오십 레벨이 넘어가면 순간 팝업 패키지가 떠요. 여기 왼쪽에. 거기에 이제 제작 지원 패키지라고 해서 오만 오천 원짜리 다섯 번을 팝니다. 거기서 주머니를 두 개를 주는데, 거기서 이제 확률적으로 화염의 정수가 나올 수 있고 냉기 정수가 나올 수 있고 푸른빛 결정이 나올 수 있어요. 이 세 가지 중에 랜덤으로 나오는데 저도 그 패키지를 다 산 거예요. 사가지고 귀속 아홉 개를 먹었고 화염의 정수 일곱 개를 먹었어요. 이거는 지금 당장 쓸 데가 없습니다. 이걸로 방어구를 만들 수는 있겠지만 그닥 효율이 좋지 않아서 저는 보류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세 개는 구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열두 개가 된 겁니다. 평균 가격은 만 이천 다이아로 측정을 했고요. 호롱돌은 개당 십 원이에요. 그래서 구백 다이아. 연마석은 개당 이십 원, 이천사백 다이아라고 계산했는데, 사냥을 하면은 거래 가능하지 않은 것 있죠. 귀속 사냥을 해서 모은 거거든요. 거래 가능한 거는 그냥 팔아서 다이아 수급을 했고, 거래 불가능한 것들만 모인 게 백오십 개예요. 그래서 충분히 이거는 사냥으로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돈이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삼극가죽 열여덟 개, 요것도 개당 지금 현재 육십 원 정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다 귀속입니다. 급하면 거래 가능으로 구매하셔도 되는데 천천히 하세요. 사냥해도 충분히 얻을 수 있어요. 상극 강석은 개당 십 원, 뭐 이것도 똑같습니다. 본인들이 얻을 수가 있어요.
패키지를 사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이아가 이것보다는 적게 측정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게 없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다이아로만 구매를 하게 되면 이 정도고요. 그리고 마지막 푸른빛 결정, 이거는 얻을 수가 없죠. 거래 가능한 파란색 템을 부셔야지만 나오기 때문에 저희 서버 기준 파란색 템이 개당 천팔백 원이 최저가예요. 뭐 이것뿐만 아니라 이 다른 이 티어나 일 티어 아이템을 제작하려면 무조건 푸른빛 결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래 가능한 파란색 템은 어 지금 엄청 많이 팔립니다. 천팔백 원 정도에 다 거래가 되고 있고, 그렇게 계산을 한 게 만 사천 다이아. 총 비용은 삼만 다이아 정도가 들어가는데요. 거의 현금 육십만 원. 상당히 비싸잖아요, 무기 하나에. 근데 이거는 최대치로 계산을 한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패키지 있죠. 장비 지원 패키지. 그거를 구매하게 되면은 가격은 좀 더 내려갈 겁니다. 패키지는 총 오십 레벨에 한 번 열리고 오십일 레벨에 두 번 열려요. 그래서 총 패키지를 열 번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총 제작 비용은 요 정도. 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은화도 한 백삼십만 들어가네요. 제작을 해봐서 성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티어를 안 가고 일 티어 속성 무기를 비교 한번 해볼게요. 가격이 두 배거든요. 푸른빛 결정이 두 배 들어가죠. 냉기정수 열두 개. 가격이 두 배 이상입니다. 제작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제작을 합니다. 냉기를 먹은 지팡이 거래 가능인가요? 아, 거래 가능이 안 떴어요. 거래 가능이 뜨면 나중에 팔 수도 있는데 일단 강화해볼게요. 일단 제가 축주문서가 하나가 있는데 육이 떴으면 좋겠어요. 삼십 퍼센트 확률로 이 강이 떴네요. 육이 뜨면은 명중이랑 공격력이 진짜 많이 올라가요. 일단 보겠습니다. 아, 오예요. 육십 퍼센트 확률 육인데 이걸 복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 강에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련 한번 돌려볼게요. 재련은 뭘 붙이면 좋냐? 뭐 공격력이나 치유력, 일반 공격 뭐 이런 거, 명중 뭐 이런 거 올라가면 좋을 것 같네요. 치유력 삼. 일단 힐러니까 치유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스킬은 다 빼고요. 공격력이 아마 많이 올라가겠죠. 백팔십, 뭐 백구십 이렇게 들어가요. 치명타가 아닌 데미지가 백팔십 정도. 치명타 터졌을 때 이백사십에서 이백육십 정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꿨어요. 자, 전투력은 이백사십이 정도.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데미지 옆에 물 속성이 뜨죠. 예, 예, 제 공격력에 이제 물 속성이 이제 추가가 된 거예요. 공격력은 백구십에서 이백 정도 뜨고 있네요. 치명타 시 이백구십, 이백팔십, 평타는 백구십에서 이백 이상. 얼마나 올라간 거죠, 공격력이? 다시 한 번만요. 백칠십에서 백칠십에서 백팔십 간당간당. 평균 데미지 한 이십오에서 한 삼십 정도 올라간 것 같은데요. 제 공격력은 얼마가 올라갔나요? 삼백오십이. 오십이에서 삼십오를 빼면은 공격력은 십칠 올라갔지만 이제 물속성 추가 피해 때문에 거의 한 삼십 정도 데미지가 상승한 것 같고요. 기대했던 것보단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가네요. 어때요? 만들만 합니까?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나요? 좀 애매합니다.
그냥 약간 저티어 고강템을 차도 요 정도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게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일 티어 속성 무기를 한번 만들어 볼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잘 생각해 보시고, 어, 기존 대비 공격력이 올라가는 만큼보다는 조금 더 데미지가 뜨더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격력 십칠이 올라갔지만 실질적으로 데미지는 한 삼십 정도 데미지가 더 들어가고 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무기가 없어서 좀 비교하기 좀 어려운데, 근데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뭐 다음에는 이제 아직 만들지 못한 아이템들이 있어요. 뭐 팔찌나 벨트, 이게 아직 못 만들었는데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또 열심히 또 재료를 모아가지고 꾸준히 투력을 올리면서 아스달 연대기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버 미아제이고요. 쿠폰 나왔는데요. 후원자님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쿠폰이 아주 많이 남, 남아있습니다. 팔십 장 이상 남아있어요. 크리에이터 쿠폰을 못 받으신 분들이 있으면 윤선배 후원하기 눌러주시면 쿠폰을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